안녕하십니까. 경북신문의 권선혜입니다. 대구에서 대구 경북 신공항을 거쳐 의성을 잇는 대구 경북 광역철도의 안동 연장이 추진됩니다. 대구시는 서대구에서 의성까지 건설을 추진 중인 신공항철도를 안동까지 25km 연장하는 방안을 추진키로 했다고 26일 밝혔습니다. 신공항철도가 안동까지 연결되면 안동 등 경북 북부권에서 GTX급으로 신공항에 접근하는 철도 교통망이 마련됩니다. 지난 2021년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된 신공항철도는 GTX급 급행철도로 대구에서 신공항을 경유해 의성을 연결하는 철도입니다. 신공항철도는 의성에서 중앙선으로 연결되며 중앙선은 현재 안동 영천 간 복선화가 완료 단계에 있습니다. 따라서 신공항철도가 건설되면 신공항철도에서 중앙선을 거쳐 안동으로 연결되는 기본적인 선로가 마련되게 됩니다. 여기에 일부 역사와 선로 개량, 차량 증편 등이 갖춰지면 대구 의성 간 약 64km에 더해 의성 안동 간 25km 연장 노선을 운영할 수 있게 됩니다. 신공항철도가 안동으로 연장되면 GTX급 급행열차로 이동할 경우 안동에서 약 20분 이내에 신공항에 편리하게 접근하게 됩니다. 신공항철도와 중앙선 연계가 북쪽으로 더 확장되면 경북 북부와 충북 지역의 여객과 물류까지 신공항으로 유치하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시는 안동 연장 사업 세부 방안을 경북도, 안동시와 조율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신공항 개항에 맞춰 안동 연장선까지 개통할 수 있도록 향후 신공항 철도 건설 사업과 병행해 안동 연장선을 반영하는 방안을 주관부처인 국토부에 건의할 방침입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안동과 경북 북부에서 TK 신공항을 잇는 광역급행철도인 신공항철도 안동 연장선을 공항 개항에 맞춰 추진하겠다며 경부선, 중앙선을 연결하고 달빛철도를 연계하는 신공항철도를 통해 거대 남부 경제권을 구축 확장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